오늘 특심기도 7일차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기도의 힘을 주시고 기도의 능력을 주시고 기도의 영적인 감각을 풍성하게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가 소아시아 7교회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기록된 말씀을 중심으로 어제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주로 소아시아 7교회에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한 6가지로 제가 오늘 요약해 놓았습니다. 보시고 기도의 제목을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도 제목 같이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음성을 들을 귀를 열어 주소서. 모든 교회마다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고 권면하시고 또 책망하시고 회개를 촉구하시고 하시면서 공통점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아, 주님의 말씀만 들려오면 되겠구나. 주님의 말씀이 들려오려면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수밖에 없다. 주님 안에 거해야 되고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있어야 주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려면 내가 늘 주님과 함께 거하게 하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두 번째 시작. 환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게 하소서. 네. 그때 당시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당시에 기독교인들에 대한 핍박이 극에 달았을 때입니다. 로마의 그 도미티안 황제가 지배하고 있을 때에 기독교인들을 다 거의 몰살시키려고 그런 계획까지 세울 만큼 아주 혹독한 시대였기 때문에 토굴로 숨고 또 땅속이 아니라 지하로 숨고 가정으로 몰래 들어가서 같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굉장히 환난 속에서 고통당할 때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보니까 그 이후로도 더 극심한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래도 믿음을 지켜라. 그 믿음을 지키는 것도 매일매일 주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서 환난 속에서 믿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시작. 영적, 육신적 음행을 하지 않게 하라. 영적인 음행, 이것은 하나님보다도 세상을 더 사랑하고 더 좋아하는 것. 또 육신적인 음행은 말할 것도 없고 영적인 음행이든지 육신적인 음행이든지 책망을 했습니다.
또 네 번째 시작. 죽은 심령이 아닌 늘 살아있는 심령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사데 교회에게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책망하셨죠. 이름은 살아있는 이름은 있는데 실상은 죽었다. 살았다는 이름은 있는데 다 죽어있다. 그러니까 사데 교회는 책망만 했습니다. 아무것도 너희에게 살아있는 것이 없다. 다 죽어있다. 마지막 때는 절대 심령이 살아있어야지, 깨어있어야지 죽어있어서는 안 된다. 저 터키 지역, 그리고 시리아 지역, 그 지역에서 선교 사역을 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신학대학원 동기 매형이신데, 오늘 그 동기에게 연락을 받았는데 선교사님들이 모든 사역을 다 중단을 하고 거기에 다 이 구호 작업하는 일에 다 투입이 됐다는 겁니다. 현지인 선교사님들이 어떤 말보다도 희생적인 그들을 향한 그 섬김과 구호의 그런 활동들이 그들의 마음을 잘 열 수 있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배낭 하나 딸랑 들고 침낭 하나 딸랑 들고 구호하겠다고 선교사님들이 다 뛰어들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더더군다나 치안이 굉장히 불안하지. 지금 이재민 2천만 명, 그 인구가 7,500만 명 중에 2천만 명이 이재민이 발생했으면 어마어마한 거죠. 그럴 때는 사람의 인간성들이 사실은 다 사라져요. 아수라장일 때는 인간성들이 다 사라집니다. 내가 내 입에 먼저 뭐가 들어가야 되고, 내 목구멍에 먼저 뭐가 들어가야 되고, 내가 추워서 얼어 죽겠는데 남의 거다 뺏어가지고 입으려 하는 인간 타락한 근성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난대. 그런 지역에 가면은 서로서로 위해줄 것 같은데도 아니래. 너무너무 야생마가 된다. 너무 야수들이 된대. 치안이 불안하대. 왜요? 당장 내가 죽게 생겼으니까. 그곳에 선교사님들이 배낭 하나 메고 침낭 하나 들고 구호 작업하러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곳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번 시작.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말씀을 지키게 하소서. 그 선교사님들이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그곳에 뛰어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자, 6번 시작. 미지근한 신앙에서 벗어나 열정이 회복되게 하소서. 라오디게아 교회 맨 마지막 교회, 일곱 번째 교회가 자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해서 내가 내 입에서 토하여 내쳐버리겠다. 자든지 덥든지 해라. 경고를 하셨거든요.
마지막 때는 미지근한 신앙에서 벗어나서 복음의 열심, 복음의 열정이 회복이 돼야 됩니다. 아멘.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의 그 열심이 대단하지만 우리는 그보다도 복음의 열심은 더 대단해야 됩니다. 복음의 열정은 더 대단하고 더 고급스러운 것이죠. 우리 열정은 이제 복음 안의 열정. 아멘. 그 복음의 열심이, 복음의 열정이 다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손을 높이 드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으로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